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은 구약성경 나훔서입니다. 나훔 2장 11절로 13절 말씀까지입니다. 나훔 2장 11절로 13절까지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성경 1300페이지입니다. 1300페이지. 나훔 2장 11절부터 13절 말씀까지 우리 천천히 함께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나훔서 2장 11절부터 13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같이 천천히 봉독하시겠습니다. 11절부터입니다. 시작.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숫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숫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또 내 노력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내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 나훔서를 묵상한다는 건 참 쉽지가 않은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나훔서에는 참 많은 중요한 말씀들이 이렇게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나훔서는 예언서이지요. 특별히 구약 성경의 12소 선지서 중에 하나입니다. 주로 나훔서 그러면 니느웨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면 말씀이 이제 이해가 될 것입니다. 나훔은 이스라엘의 북왕국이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죠. 그렇죠? 그래서 앗수르 수도인 이 니느웨가 분명하게 이제 하나님의 처벌을 받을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나훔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위로, 안도라는 의미입니다. 예언자 나훔은 약 기원전 7세기 후에 후반에 앗수르 제국의 몰락을 할 즈음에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한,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한 상태였고요. 남왕국 유다 역시 이 강대국 앗수르의 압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 시대나 그 시대쯤을 즈음해서 보면 이 앗수르가 이 남유다를 이렇게 쳐들어와 가지고 고통을 주는 그런 내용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나훔서는 니느웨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니느웨는 바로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결국은 앗수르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왜 앗수르가 멸망을 하는가? 그들의 교만과 악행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래서 이 나훔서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이, 이 포커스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공정하게 심판을 하신다는 겁니다. 누구는 더 심판하고 누구는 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 모든 이들을 함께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악한 자들에게는 분명하게 징벌을 약속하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심판을 내리시지만 그리고 동시에 회개의 구원의 기회를 주시고 자비로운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적인 그 나훔서의 배경은 니느웨의 멸망, 이 결국은 니느웨는 기원전 612년에 멸망되죠. 앗수르 제국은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제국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강력한 제국이 어떻게 해서 멸망당했는가? 성경 읽어보면 그들의 폭정과 부패, 잔혹함 이런 것으로 인해서 멸망을 받게 됩니다. 메디아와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이제 연합하여서 그 니느웨가 멸망당하게 되는 모습을 보면서 결국 그 도시의 파괴를 이 나훔이 미리 예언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예언은 분명하게 들어지고 하나님께서는 그 예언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훔서는 현대 신앙 안에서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반드시 실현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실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을 실현하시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뜻 안에서 다 이루어짐을 우리는 확실하게 믿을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오늘 구체적으로 이 니느웨의 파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에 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니느웨가, 이 앗수르가 얼마나 잔인하였는가, 얼마나 날카롭고 얼마나 싸나웠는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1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 있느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 있냐 라면서 조롱하듯이 수사 의문문을 이제 먼저 사용합니다. 이는 사자의 굴이나 먹을 것이 사라지고 없다는 니느웨의 방백들, 그러니까 맹수였던 자 같은 그런 니느웨 방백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니느웨 사람들은 무척 잔인했습니다. 앗수르 사람들은 무척 잔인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이 잔인함, 뭐 그냥 말할 수 없는 그 잔인함으로 그곳을 정복하였습니다. 그래서 인간성을 절대 기대할 수 없었던 짐승과 같은, 그래서 오늘 이 나훔은 바로 이 니느웨 사람들, 특별히 앗수르 백성들을 향하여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이 사자와 같은 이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숫사자와 암사자가 그 새끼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다. 두렵게 할 자가 없었다. 얼마나 잔인하고 얼마나 강했으면, 얼마나 그렇게 잔혹했으면 그 앗수르 사람들이 가는 곳에는 그 앗수르 사람들이 두려워할 그런 대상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참 얼마나 교만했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좀 자기의 강인함을 보고 얼마나 얼마나 교만했겠냐고요. 그리고 자기들이 무서울 것이 없으니까 얼마나 잔인했겠습니까? 한 나라를 정복했을 때 그 나라를 정복하기에 얼마나 잔인하게 그렇게 정복했겠냐고요. 그래서 나훔은 바로 사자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숲속의 사자처럼 니느웨를 활보하면서 잔인함을 보였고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숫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서 먹을 것을 충분히 찢고 그 암사자를 위해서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다. 그만큼 많은 나라들을 정복하면서 그들을 찢고 그들을 고통 주고 그들을 괴롭게 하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 전쟁이라는 것이 사실은 무자비한 거지 않습니까? 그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아주 그 짓밟을 때는 뭐 더 무자비하지 않아요? 그것은 뭐 조금의 어떤 뭐 정의나 아니면 조금의 어떤 그 뭐 사랑 이런 것들은 전혀 없습니다. 이 사자가 아주 그냥 완전히 충분히 찢었다. 여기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그것입니다. 자, 그들의 새끼와 사자가 함께 거기서 다니고 숫사자가 그 새끼를 위해서 먹이를 충분히 찢었다. 충분히 찢었다. 그러니까 먹이 이상의 것들을 찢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의 많은 것들을 움켜쥐었다라는 말씀이죠. 자, 방백들만 아니라 왕 자신도 모든 수단과 폭리를 써서 착취하여서 자신을 부욕케 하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자녀들과 자기의 그 가족들과 자기 모든 이들을 먹여 살릴 만큼 아주 잔인하게 그렇게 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찢다라는 표현, 그래서 참 사실 이 찢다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표현인데 악한 짐승의 속성을 나타낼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분노 가운데 찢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 군대가 이렇게 그 모든 나라들을 정복했을 때 막 그냥 이건 인정사정 볼 수 없는 그러한 모습들을 지금 표현하기 위해서 이 찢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잔인함이죠. 잔인함. 참 인간이라는 그러한 그 습성 안에는 이 잔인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잔인함을 통하여서 참 많은 것들을 어렵게 만들고 고통 또 무섭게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니느웨가 과연 어떻게 되었는가? 오늘 본문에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을 그냥 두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그러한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내가 네 대적이 되겠다. 아무것도 무서울 것이 없었던 니느웨, 앗수르, 정말 모든 나라들을 침범을 하면 완전 잔인한 폭력들, 정말 무서울 정도로 그것을 막을 자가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너의 그 잔인함과 너의 그 강함의 대적은 내가 되겠다. 여호와가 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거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그 천국에 있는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그 앗수르의 대적이 되겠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멸망이 100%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사실 하나님의 공의를 안에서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굴을 돌리지 않고 등을 돌리시지 않도록 우리는 하는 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그 능력 안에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굴을 돌렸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를 자녀에서 그 멀어져, 우리를 자녀에서 내려놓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완전히 그것은 멸망이나 마찬가지라는 말씀입니다. 내 대적이 되겠다. 내 대적이 되겠다. 대적이 되어서 무엇입니까? 그들이 가장 믿었던, 그들이 가장 강하게 믿었던, 그들이 가장 유용하게 썼던, 그들이 적을 설명할 때 가장 중요하게 사용하였던 뭐예요? 병거를 불살르겠다. 니들이 아무리 뭐 잘나고 교만하고 니들이 아무리 뭐 훌륭하다고 생각을 할지 몰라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너를 보았을 때 두려워하여도 나 하나님은 너의 가장 강하고 너의 가장 악하고 너의 가장 위험한 것을 완전히 멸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네 병거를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겠다. 참 이게 얼마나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실 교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난 거 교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겸손하게 살아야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우리가 뭐가 잘났습니까? 뭐가 하나님 앞에 잘났냐고요? 뭐가 그렇게 교만합니까? 뭐가 우리가 가진 게 그렇게 풍요하고 우리의 지식이 얼마나 풍요하고 우리가 정말 뭐 천년 만년 살 것처럼 그렇게 사느냐고요? 하나님은 그냥 이 시에 네 병거를 불사르겠다. 이 경고는 우리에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경고인 줄 믿습니다. 강한 군사가 그들을 지켜주지 못할 것이다. 아무리 강하여도, 세상에서 아무리 강하여도 하나님의 약함보다는 못하다라는 말씀이지요. 이게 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노력한 것은 이제 자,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다. 사자들을 칼로, 그 강력했던, 정말 잔인했던, 무섭지 않았던, 그 어느 것도 무서웠지 않았던 그 사자와 같은, 맹수와 같은 그런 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다. 여러분, 그 사자와 같이 하는 이들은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칼이 최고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칼로 많은 이들을 죽였을 것입니다. 그 칼로 그들을 멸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면서 노력당한 것을 땅에서 끊고 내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않을 것이다. 파견자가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것을 이제 물어보나 아니면 어떤 나라에 어떤 대신으로 보낸다든가 그랬을 때 그런 이들이 항상 보고를 하게 됐습니다. 이 나라는 내가 어떻게 하고 어떻게 상황을 어떤 여건 속에서 어떻게 할 것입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완전히 멸망당하게 할 것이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그들의 희망과 그들이 강력하였던 것과 그들이 믿었던 것과 그들이 생각하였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멸하게 하실 것이다. 무엇입니까? 여러분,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 연약한 인간, 정말 한계적인 인간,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강하고 아무리 좋은 것 있다고 하여도, 우리가 아무리 정말 머리가 똑똑하고 뭐 그렇다고 하여도 이것은 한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하여도요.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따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돼요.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우리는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아직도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교만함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황희 정승에게는 방탕한 생활을 일삼는 아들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 황희 정승은 계속해서 여러 차례 조용히 그 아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훈계를 합니다. 그럼에도 이 아들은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학문을 소홀히 하고 주색에 빠져버립니다. 이에 어느 날 황희 정승은 아들이 술에 취해서 이제 집에 돌아오는 것을 보고 친히 문 밖으로 나가서 아들에게 공손히 인사를 하면서 맞아들입니다. 이 당시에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공손히 인사를 하면서 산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유교에서는 그것은 정말 뭐 그냥 호리 아들보다 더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놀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님, 아버님, 왜 그러십니까? 이 어찌 된 일이십니까? 그것도 이 의관속대, 그 당시에 정말 가장 중요한 이들, 뭐 왕궁에 들어간다든가 이럴 때 입었었던 의관 속대를 하고 저를 맞아주시다니요. 이때 황희 정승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내가 아비 말을 듣지 않으니 어찌 내 집 사람이 될 수 있겠느냐. 나와 같은 집의 사람이 아닌 나그네가 집을 찾으니 이를 맞는 주인의 인사의 정중함이 차라리 얼마나 이런 모습이 좋겠느냐. 이후 황희정승의 아들은 크게 뉘우쳤다고 합니다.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모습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깨닫게 하십니다. 이럴 때 깨달아야지요. 이럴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와서 울부짖으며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직 때가 있기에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것이고 아직 때가 있기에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깨닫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잠자는 영을 깨워 주시옵소서. 깨달아 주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살게 도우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잠시 함께 기도하시죠.
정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상항한국인연합감리교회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122년 그 긴 세월 동안에 우리 교회를 지탱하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안에 무엇인가 계속 깨닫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 우리가 체험하면서 이제는 회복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기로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영광 위에 나아가기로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매일 계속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 하나님 계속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 말씀을 딱 깨닫고 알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심 안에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온전하게 뜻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깨달으며 아버지 하나님의 진정으로 이 교회를 아버지 주님의 사랑하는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의 상항 한국인 연합감리교회를 주님의 장중 안에 붙잡아 주시옵시고 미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가장 아버지 하나님의 오래된 교회로 아버지 하나님의 세우셨사오니 본이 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 교회를 통해서 하실 일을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삶 안에 하나님의 역사하심 안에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진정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아버지 하나님 넘치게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사랑에 감사드리며 역사하심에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오니 주여 상항한국인연합감리교회 우리 사랑하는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이제는 영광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